지금 다닌 지는 한 2년 정도 낚시를 시작해 갖고 이제 캠핑까지 넘어오게 된 거죠. 예, 지금 2년 동안 다니면서 이제 낚시를 따라가면은 낚시에도 뭐 관심도 많고 이제 재미를 많이 붙이고, 또 캠핑을 가면 캠핑대로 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애들하고 다니면서 애들 할 거리를 많이 좀 이래 생각을 많이 하고 또 이래 다니다 보니까는 그거에 대한 흥미가 많아요, 애들 자체가. 그리고 뭐 저렇게 빔 프로젝트 해갖고 영화도 밤에 한 편씩 보여주고, 이제 낮에는 저렇게 장난감 가지고 와서 놀고, 뭐 아니면 또 불꽃놀이나 이런 것도 준비해서 가지고 오고, 이제 애들 할 거리를 많이 준비해서 오죠. 저희는 들러리일 뿐이고. <laughs>
그래서 보면 좀 감성 캠핑보다는 아마 좀 예쁜 거는 사실 떨어져요.
우리 먹는 거 잘 먹어야 되고, 뭐 입는 거, 그리고 이제 뭐 겨울이나 밤에 이제 안 춥고 안 덥고 하는 거 위주로 이제 편의성 위주로 다니는 편이죠.
네. 여기 사장님이랑 헤어샵에서 만났어요. 헤어샵 원장님이 이제 대화를 하다가 이런 곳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도 이제 헤어샵으로 제가 일을 가거든요. 그래서 그게 원장님이랑 지사장님 이거 좀 봐주세요 하고 이제 핸드폰으로 사진을 몇 장 보여주는데, 오, 저도 너무 체험을 하고 싶다고. 저희 아이가 또 아토피가 있다 보니 천연적으로 원래 제가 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천연 염색 이런 거 아이들한테는 사실 손으로 하는 건 아토피 있는 친구들은 물감 못 만지거든요. 물감이 이렇게 몸에 두드러기도 생기는 화학 성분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천연을 한 데서 바로 또 제가 너무 체험을 하고 싶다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서 오게 되었죠.
아, 너무 좋죠. 왜냐면 제가 그랬잖아요. 지금 아토피 있는 친구들한테는 물감을 만지고 싶지만 못 만져요. 왜냐면 두드러기가 생기니까 또 약을 계속 먹다 보면 내성이 생기고 이런 것 때문에 엄마들이 정말 많이 고민을 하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10명 중에 1명 아토피가 있을까 말까 했는데 지금은 소위 말해서 100명 중에 50% 이상, 70% 이상의 아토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연에 대한이나 목공에 대한 이런 거에 오히려 애들이 쉽게 접할 수 있어서 오히려 너무 좋죠.
저는 아쉬운 게 하나 있는 게, 이제 와이프는 이제 엄마 입장에서 얘기하면은 이제 그런 것들이 뭐 좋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애들 시선에 봤을 때는 애들은 사실 이게 천연이다, 뭐 화학이다, 이거 사실 몰라요. 그러니까 저거 관심을 주고 저걸 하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외적으로 애들이 좀 더 이렇게 놀 수 있는 거리를 이제 같이 좀 병행하면서 하면은 저것도 재밌고 이것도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맞아.
그러니까 애들이 딱히 이제 놀이방이라서, 그러니까 키즈 카페도 있고 요즘 많다 보니까 실내 놀이 시설도 좋기는 한데, 이런 데 나와서의 장점은 이제 외부 놀이거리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요. 애들 위주로. 사실 저 체험은 애들이 하는 거이긴 한데 애들이 좋아할 만한 놀잇감은 아닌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지금 저희가 이제 캠핑 다니면서 이제 자주 먹는 이제 상품 중에 이제 뭐 흰다리 새우라든가 백골뱅이라든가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간편하게 이제 저희가 구워 먹기도 하고 삶아 먹기도 하다 보니까 오늘 그 두 가지 지금 준비해서 왔습니다.
흰다리 새우는 숯불에 그냥 직불로 구워.
숯불에 이제 직불로 구울 거예요. 구워서 먹고, 이제 백골뱅이는 이제 삶아 가지고 뭐 초장하고 했고 무침으로 해도 먹어도 되고, 오늘 소면 가지고, 소면에 그 라면 사리로 해갖고 그냥 이제 그 뭐라 그러지?
아니. 무침.
골뱅이 무침 이제
근데 야채 안 들어간대.
그렇게 이제 해서 먹어도 되고, 이제 두 가지로 먹을 수 있고.
저기 상추 있더라. <laughs> 고추랑.
여기 다 친환경 상품들이라서 여기서 다 따가지고 먹으면 되죠, 뭐. 네.
아무래도 화학 성분이 어디 들어있는지조차 엄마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면역력이 지금 또 환절기다 보니까 제일 약할 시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다가올지를 몰라요, 애들이. 그래서 좀 두드러기 자체가 무섭죠, 사실.
그러다 보니까 제일 흔하게 하는 게 아무래도 이렇게 천연염색이나 목공이나 그 모래놀이 이런 정도?
근데 저는
음식 만들기 이런 종류가 제일.
그냥 그걸 떠나서 여기 지금 부지가 이게 다 여기 사장님 부지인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뭐 시에서 좀 지원을 받는다고 하면 좀 이제 좀 나무나 이렇게 해갖고 숲속길이나 이런 거 이제 그런 이제 뭐 다 그게 저거잖아요. 이 뭐라 그러지?
자야? 피톤치드.
피톤치드 같은 이제 그런 것도 이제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그냥 혼자서 만약에 개인적으로 나무를 심어가지고 그런 숲속길을 형성한다는 건 조금 뭐 부담스럽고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뭐 시의 도움이나 받아가지고 하면은 직접 몸으로 체험하는 것도 있지만 간접적으로 호흡으로 또 체험하는 자연 그런 체험도 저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좋은 공기 마시면서 책으로만 보던 그런 이제 곤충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겪다 보니까는 그것도 교육적으로나 건강적으로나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영천에 지금 과일 따기 체험 이런 걸 조금씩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엄마로서 입장에서 금액이 좀 부담이 많이 돼요.
음.
그래서 학교에서 좀 빨리 이런 걸 많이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왜냐면 단체다 보니까 금액이 확 줄어드는 거예요. 개인으로 또 좀 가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 부모가 보고 싶거든요. 애들이 어떻게 활동하는지 많이 보고 싶거든요. 근데 학교에서 가게 되면은 그냥 사진 두세 장 이렇게 딱 오고 말다 보니까 얘가 어떻게 뭘 보고 왔는지 자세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좀 같이 하고 싶은? 저는 근데 이렇게 막 애들 뛰어놀면 좀 놔두거든요. 너무 위험하지 않으면. 근데 그런 거 같이 하고 싶은데 금액이 너무 부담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나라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여기 금액도 제가 보니까 사실 보편적으로 이렇게 접근하기에는 쉬운 금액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체험비가 5만 원 이상이 넘어가야지 이 캠핑장을 50% 할인해 주신다고 이제 얘기는 들었는데, 그렇게 되면은 뭐 아무리 50%라고 해도 이제 체험비하고 캠핑비만 한 7, 8만 원 나온다고 치고 이제 또 먹을 거 하고 뭐 이렇게 준비하면 한 번 1박에 나갔다 오는데 뭐 한 15만 원, 20만 원 또 나가면 그것 또한 부담이거든요. 아니면 뭐 유치원에서 이런 좋은 데를 이제 요즘 소풍 뭐 놀이동산 이런 데 가는 거 보다야 뭐 코로나도 뭐 그렇지만은 여러 가지 이제 봤을 때 이런 데를 좀 활성화를 시켜 갖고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뭐 소풍이나 이런 것도 여기서 텐트 옛날 우리 보이스카우트 같은 그런 것도 이렇게 하잖아요. 나가서 애들끼리 텐트 치고 놀고. 요즘은 사실 그런 개념이 없으니까는 차라리 뭐 시에서 가능하다고 하면 유치원생들이나 초등학생들도 그렇게 이제 이렇게 뭐 인디언 텐트 같은 거 몇 개 쳐놓고 이렇게 그런 체험적인 소풍 이제 그런 것도 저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애들이.